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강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이방인의 메시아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이라는 이방인의 땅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주님의 자녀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유대인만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가 아닌 이방인을 포함하여 온 세상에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임을 깨닫게 됩니다. 유대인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이방인의 메시아가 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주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방인의 땅으로 들어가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천국의 잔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온 세상을 향해 놀라운 구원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날마다 주신 사랑을 더 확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한 가나안 여인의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시기 위해 이방인의 땅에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에 들어가신 이유는 그곳에 있는 한 가나안 여인의 귀신 들린 딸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살고 있는 이방인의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주님을 향해 나와 큰 소리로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차갑게 대하셨지만 그 이유는 그녀의 크고 놀라운 믿음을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나안 여인의 크고 놀라운 믿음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취급하셔도 그것을 마땅히 여기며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전적으로 의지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피조물에 불과한 무가치하고 쓸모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전적으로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장애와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던 수많은 이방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 주변 많은 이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예수님께 고침받기 위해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큰 무리의 사람들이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다리 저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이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애를 고침받기 위해 주님을 찾아온 모든 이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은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을 통해 모두 나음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찬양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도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직분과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복된 믿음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예수님께서는 이방인의 땅에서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천국의 식탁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주님과 함께 있은 지 삼 일이 되어 먹을 것이 없었던 수많은 이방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배고파하는 그들을 위해 오병이어의 현장과 같이 칠병이어로 여자와 어린이 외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베푸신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방인들에게 천국의 식탁을 맛볼 수 있도록 구원의 은혜를 경험시켜 주셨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 안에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가 사라지고 어떤 차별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모든 자를 치료해 주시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안에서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선과 마음도 교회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울타리를 넘어 지역과 사회로 확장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시선이 향하고 있는 모든 곳으로 우리의 시선이 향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방인들에게 천국의 식탁을 맛보게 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며 사랑으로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메시아가 되심을 말씀을 통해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땅끝까지 찾아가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사랑으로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 이방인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그 복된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방을 향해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